오늘은 친구 오는 날입니다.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? 친구 마중 나가는 길입니다. 어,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올 때 됐는데. 친구 왔다, 친구 왔다. 인사하면 돼.
왜 이러는 걸까요?
안녕하세요. 이제 가자.
배고프다. 맞지?
뭘? 어. 자꾸 먹냐? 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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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저거는 그래. 그 못해도 사실.
그 사이에 아파트가 많이 매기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지구 또 있었냐? 잘 먹겠습니다.
이 영상 하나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시간? 뭐 한, 한, 한 삼십 분짜리만, 아 삼십 분 너무 길다.
나 근데 진
한 이십, 십, 십 분만 넘어도 길지 않냐?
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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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길지. 아, 그럼 늦은 말 그거 할래? 알지? 너의 골목.
알지. 이 노래 존나 좋더라.
야, 어, 어디 앞에 해야 돼. 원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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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내야 내가 씨.
뭐 할래? 카운터에 가서 요청을 했는데 뭔 소리야 이거?
하는 것까지 하고. 어, 그냥 먹어라 그냥.
아니 지금 털게 물이 너무 많잖아. 이 새끼 물을 받아왔는데 거의.
맛있던데 이거 레드라벨?
이게 제일 싼 거야.
알아. 싸니까 맛있어.
이게 좀 따로.
아, 향 좋다, 향 좋다. 그거 다 먹었는데 거의?
그러네. 존나 조금 나오네. <laughs> 더 나올 걸 그랬나?
취한, 취한다며 너가. 아, 그래서 맥주로 사다 먹은 거야 내가.
아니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 정도면 취하지 않을까?
짠. 야, 개맛 없는데?
많았어. 이게 딱 시야?
봐봐. 애초에 들어오지마. 이게 상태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. 좀 맵긴 하다. 이거 씨발 삼 년 차이 나는데 지금.
그냥 어디?